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누구나 진정한 쉼을 필요로 하고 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우리 예배도 또 직장도 학교도 어쩔 수 없이 가지 못하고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푹신한 소파에 앉아 넷플릭스 영화를 감상하며 맛있는 음식을 먹는 그런 것이 진정한 우리에게 휴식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쉼이 필요하면 우리는 무언가에게로 나아갑니다. 어떤 분은 스트레스가 극심해지면 텔레비전 드라마로 나아갑니다. 어떤 분들은 휴대폰을 들고 전화기를 들고 당장 말하고 쏟아낼 상대를 찾는 분도 계십니다. 등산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스트레스가 극심해지면 음식으로 나아가 폭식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는 정말 내가 지고 있는 무겁고 어려운 짐들에 덜어줄 휴식이 필요하면 같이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나 아니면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이나 컴퓨터나 운동을 한다든지 침대로 나아가고 달려갑니다. 담대히 나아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오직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취할 수 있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예수님께 가세요. 그러면 쉬게 해주십니다. 쉼이 필요할 때마다 무조건 예수님께 먼저 나아가는 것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여러분, 무조건 쉼이 필요할 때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습관을 만드는 것은 신앙생활의 가장 아름다운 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여행가의 책에서 이런 구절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매일 똑같은 것을 매 시간마다 반복하는 것이다. 다른 누구에게도 나아가지 말고 이 시간은 오직 나를 쉬게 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나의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들을, 짐진 모든 것들을 주님 앞으로 가져가십시오. 주님을 만나는 것 외에 다른 비결은 있을 수 없습니다. 결국은 예수님께 자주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쉼의 절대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에게도 쉼이 없으니 예수님께 나아가서 진정한 쉼을 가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